요즘같이 추운 날 책 한 권 빌리기 위해 동네 도서관에 가기 많이 망설여지시죠? 이럴 때 내 집 앞까지 도서관이 찾아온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집 앞에서 많은 책들을 빌려볼 수 있는 이동도서관이 있어서 주민들에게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. 고양시 새마을문고가 운영하는 이동도서관을 김민아 대학생 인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고양시의 한 아파트 단지에 이동도서관 버스가 찾아왔습니다. 버스 안은 책을 빌리려는 사람들로 어느새 북새통을 이룹니다. 추운 겨울 날씨에 집 안에만 있던 주민들은 집 앞까지 찾아온 도서관이 반갑기만 합니다.
여름에는요, 막 걸어서 가는데 겨울에는 추워서 잘 안 가요.
멀리 나가지 않고 아이랑 꼭 같이 와서 본인이 읽고 싶은 책을 읽게 되니까 그게 좋더라고요.
지난 이천이 년부터 고양시 새마을문고가 운영하고 있는 이동도서관. 고양 시민들이 책을 보다 손쉽게 접할 수 있도록 총 세 대의 버스가 일산은 물론 문화혜택이 적은 지역까지 매일 찾아가고 있습니다.
시민들이 질적인 삶의 질적인 정서를 높이기 위해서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이 이동도서관을 접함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독서를 하고 독서를 함으로 해서 문화활동을 즐기면서.
현재 고양시에는 동네마다 도서관이 있지만 이동도서관의 낮은 문턱과 편의성은 다른 도서관과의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와 함께 많은 도서를 구비하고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. 그림책부터 교양서적까지 총 육만여 권의 다양한 도서를 갖추고 있어 어른과 아이 할 것 없이 이동도서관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이용 고객도 매년 늘어 현재 회원수만 사만 오천여 명에 이르고 지난해는 총 팔만여 명이 이동도서관을 이용했습니다. 읽고 싶은 책을 대문 앞까지 가져다주는 이동도서관. 지역 주민들에게 매주 기다려지는 반가운 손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씨엔엔 경기뉴스 인턴기자 김민아입니다.